<coughs> 안녕하세요, 주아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베즈워즈라는 게임. 이게 요즘 인기 게임입니다. 들리나요, 여러분들? 좀 안 들릴 수 있는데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이거 사주고 침대 방어 따위는 필요 없어. 오씨. 나 엄청 빨리 왔네? 생각해보니 엄청 빨리 왔네? 나 한 명 죽이고 돌칼로 바뀝니다. 왜냐하면 전 바바리안이기 때문에. 아, 두 명은 좀? 오, 두 명. 아, 이제 가면 돼요, 이제. 이제 친구야, 오렴. 알아서 오겠지요, 뭐. 근데 뭐 침대 방어할 필요가 있을까? 아, 안 깨지네. 이거 나무인 줄 알아. 랄랄라. 오, 철검! 나이스. 오, 철검이야 벌써 나. 바바리안이 사귄 게 있어요. 사귄 게 딱 다 이유가 다 나와져 있는데 가죽 갑옷 맞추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니게노. 오, 이걸 잡아? 제너? 제너2? 제너2로 하면 좋지 못 알아. 아, 다검 찍고 싶은데, 다검. 이게 돌아다니면 될 것 같아요. 아까 친구가 저한테 아주 좋은 방법을 알려줬습니다. 하지만 그 낙사 작전은 실패했다고 해요. 그 친구는 아닌데 낙사 작전 실패.
오, 이걸 죽여? 어느 정도 하는 친구네. 아, 이거 철갑 맞추고 갔으면 이길 수 있었어. 이거 철갑 맞췄으면 충분히 이길 수 있었거든요. 슉슉슉슉 슉슉슉슉슉슉. 근데 이거 원템이 더 좋은 거 아닌가? 아, 이제 120 다 돼가죠? 자, 이제 돌아다녀 볼까, 이제. 너네들 다 죽었다, 이 녀석들. 나 철갑이야. 친구들이 함부로 저한테 까불 수 없을 겁니다. 왜냐하면 이러고 가면 내가 죽일 수 있다는 거. 근데 침대 방어 안 했네. 괜찮아. 나 안 해도 된 줄 알았지, 뭐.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레드팀. 아, 방이야. 제가 모바일로 하기 때문에. 어? 일로와, 일로와. 이, 어디서, 어디? 이 어디서? 이렇게. 이렇게 블럭을 쌓으면 좀 더 낙뎀을 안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오, 자원 찾으러 다녀? 감히 내 앞에서? 아, 랩을 찍고 싶어. 랩을 찍고 싶어. 다검? 데미지가 아이, 갈 수 없겠다. 에라이. 오? 오? 좀 더 도망간다. 아, 뭐야 얘. 지금 기회야.
뚝뚝딱딱. 어디서 이게, 어디서 이게. 가죽 갑옷으로 날 덤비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. 잘했어, 하이 친구. 오토 아닙니다. 너가 떨어져. 너나 데미지 받지? 아, 두 명은 좀. 아, 죽었어. 오, 죽였다. 뭔지 모르겠지만 죽였습니다. 이걸 어디서 이게? 슉슉슉슉슉슉슉. 이렇게 있으면 못 맞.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을까? 할 수 있어. 나나나나나. 엘더트리? 엘더트리? 아! 오, 엘더트리 엄청 크다. 아, 이게 캐릭터가 클수록, 아, 검도 커지구나. 아, 인챈트 읽려고 했다고? 그것도 언제? 오케이! 아, 침대 캐졌었네. 아, 다 괜찮아. 예. 도망쳐. 안 돼. 블럭 쌓고 가면 안 되거든. 이거 안 되죠? 아, 뭐야 이거! 어디서 놀려 이게. 아, 공격 티어 좀. 아, 공격을 안 올렸구나 우리가. 아, 공격을 올렸어야. 어떡하냐?
친구야 고맙다. 내 양털이 없었거든 사실. 응? 맛있게 먹을게요 저쪽에서. 1tier? 1tier였어 얘가? 파랑팀으로 왔거든. 오, 나이스. 아직 안 지났는데? 자, 공격 티어 올리고. 저기 아무도 없어요. 응? 왜 죽지 이게? 이게 원래 안 되나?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